ございます。
お久しぶりで
お久しぶりです。
今日が大晦日で初めてする年末年始大晦日公演、そして今年の最後の公演ですし、来年の最初の公演ですね。皆さん、大晦日です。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年末年始を一緒に過ごせてとても嬉しいですけど、すいません。皆さん、早く家に帰らないとちょっと困りますよね。スタッフの皆さんのために今日ちょっと終わることを早めに。
でさ、早くやったらカウントダウンできなくなる。
まあ、あと30秒です。
10、9って。
ちなみにホリーウォーターで、
5、4、3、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내가 그럼 어떻게 알지? 몇 초 딱 나와요 여기?
카운트를 모니터에 양옆에 나오는 거랑 똑같은 화면에 여기다 띄울게.
몇 초부터 나와요?
<laughs>
What's This Feeling の場当たりいきます。
僕だけがどこでど間違えたのさ、半信半疑生きている声が。じゃあ10秒から一緒にカウントダウンします。皆さんぜひ来てください。じゃあみんな手挙げて。じゃあいきますよ。10、9、8、7、6、5、4、3、2、1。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이거 너무 안 맞는데 이게 음악이랑. 와! 이거 すみません、これなんか10秒からは音楽なしの方が絶対いいと思いますけど。
大好き大好きの
그 팬들도 따라하기 힘들겠는데?
10からじゃあドーンと下げますね。
はいはい。
너 그리고 본무대 안 가고 거기서 할 거야?
間奏からいきます。タッタッタッタ
그냥 아니 가야 되면 가도 돼요. 그냥 자유롭게.
지금 그냥 해보. なんか本戦に 必ず戻るってわけでもな く。
근데 여기서 이렇게 돌아오면서 해도 되지 않나?
この辺にいるかもしれん。
はい。
뭐 멘트를 하는 게 그러니까 그냥 어색해질 것 같은데 오히려 더 그냥 흐름으로 이제 그냥 팬들은 이미 막 앵콜 외치는데 만약에 외친다면 그리고 나왔을 때 뭔가 확 바로 이렇게 기분을 올려줘야 되는데 멘트하면 나도 텐션이 떨어지고 그 외치던 팬들 텐션도 떨어지지 바로 이 외치고 있는 걸 텐션을 올릴 수가 없어 멘트를 하면. 그 뭐지? 演出さんに What's This Feeling の出るとこタイミングがちょっと早くて、ちょっとあれよりはなんか本ステージにやってなんか右左行ってきて、そしてなんかプリコラスぐらい2回目のぐらいに出るともっといい気がしましたけど、どうかなと。
方がいいと思う。あ、でも行った方がいいと思う。
확실히 흐름이라든지 분위기를 네가 읽는 게 그 기술이 오른 것 같아.
タイミングの中でもあるので、2A、8 段目、9段目はちょっと上下 行きます。
왜요?
그 스킬이.
で、2B ぐらいからデルソに行って、2サビをデルソでするっていうことに してますが、これは 大丈夫で
아, 그래요? 그럼 200번 공연했을 거야, 지금. 200번 했어.
200번이 뭐야?
しょうか。
はい。じゃあすいません。 Danger のイントロいきます。
本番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お願いします。
ファンクラブ抽選会ご利用されるお客様は階段左手側からお上がりください。手グッズは前お並びになられるお客様は右手側。 화이팅 합시다. 네, 화이팅! 네, 자, 다들 다치지 않게 올해 마무리 잘하고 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It's my show time. 아, 생방이에요? 네. ファンの皆さんは結構眠いかも。
大丈夫です。
みんな緊張して眠いかもしれない。でも僕200以上公演した経験がある。僕に任せていってください。
じゃあ BG 変わります。
형 오른쪽 장갑 낄게요.
아, 이게 방송 나온다고 하니까 노래를 잘 불러야 되는 게 부담이 많이 된다.
근데 오빠 진짜 진짜 제일 좋은데요?
오늘?
멘트도 그렇고 오늘 텐션 좋아. 마이크 한번 뻔한테 팔.
야, 이것 좀 도와줘. 아, 오늘 나 몸이 진짜 커졌나 봐. 어떡하지? 야, 옷이 너무 껴.
룸서비스 너무 <laughs>
그런가 봐. 힘내려고. 아, 아니 내가 지금 문제가 뭐냐면 춤을 빡세게 하고 싶거든요, 더.
볼 때. 응.
그러니까 힘이 남아.
어.
근데 그럼 노래를 못 부를 것 같아.
아.
잠시만요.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LED 間もなく。間もなく。スタンバイ。5。
ずっとこうして君を包んで寄り添い歩けたなら、今の僕には君の今にはそれぞれの明日がある。背を向けてから小さく大きくこの手を振る。ただまっすぐに前だけを見つめ歩いてゆく。さよならきらり滴る花が寂しそうに微笑んでる。さよなら一人悲しまないで、この世界に咲き誇る花よ。
皆さん楽しんでいますか？ TAEMINです。赤い taeminです。ここまでダンス曲も多く、走ってきましたけど、ちょっと一緒に呼吸してくれますか？
화이팅 화이팅! 얼마 안 남았다. 얼마 안 남았다.
残り5分で
누적 시청수가 36만 넘었어.
진짜?
채널 두 개인데 하나는 30만 넘었고 합쳐서 60만 넘었어. 누적이.
스타디움 할 수 있겠네.
<laughs>
はい、じゃあ行きます。もう見えるかな。
이제 광희한테 보일 거예요. 파이팅!
皆さん、もっともっと盛り上がって、あと少しだよ。僕と一緒にいてくれて、そしていつもそばにいてくれてとても幸せですし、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じゃあ10になったら一緒に叫びましょう。いきますよ。10、9、8、7、6、5、4、3、2、1。 Happy New Year! うわ、皆さん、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大好き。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明けまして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야, 근데 픽사리가 왜 말하지 마냐?
그냥 이게 애드립을 하고
미나 다시!
세이머스 어떡할까?
그러면 내가 오늘 이렇게 지금 皆さん今日だけだよ。 이렇게.
皆さん今日だけだよ。助けて。
今まで태민でした。
어째 방송 안 나갔죠, 형 마지막에?
나갔지?
방송 나갔어요, 내가 그거 얘기하는 거? 헐!
그러니까 비밀은 비밀이야. 보고 있는데 이런 느낌.
보고 있었어. 끝난 줄 알았지. 나는 앵콜에서 끝난 줄 알았어. 뭐야? 잘했어, 잘했어. 뭐야? 아, 뭐야? 나 마지막 방송 안 나가는 줄 알았잖아.
아, 왜 끝까지 다 나가지?
아니 뭐야, 아니지. 방송 그게 뭐야, 이렇게 허술해. 시간 이렇게 막 준다고? 안 되지. 나 몰랐어. 나 이거 막 바보 같은 짓 했는데 이거 아 진짜.
바보 같은 짓 해.
아 진짜. あ、なんか ambience っていうか、この耳の中のファンの皆さんの声とかちょっと聞きながらやりたかったんです。それができなかった。
素敵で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疲れた。
大丈夫です。でもステージに立つのが好きなんで。
皆さんこんにちは、taeminです。 여러분과 2020년을 함께 맞이한 저에게도 추억 깊은 이 공연이 이렇게 발매하게 되어서 정말 기쁩니다. 그리고 공연 전에 리허설이나 공연 후에 무대 뒷모습도 이제 제가 좀 보여드렸는데 어땠어요? 조금 쑥스러운 씬도 있지만 여러분이 좋아해 주시면 다행일 것 같아요. 저도 처음 경험하는 카운트다운 라이브여서 공연 내내 정말 긴장도 많이 했던 것 같고 기대도 진짜 많이 했었는데 MC 하면서도 계속 시간 좀 신경 쓰이고 이제 타이밍 맞춰야 되니까 생중계도 있어서 틀리면 어쩌나, 노래 잘해야 되는데 이제 무대 실수하면 안 되는데 이런저런 걱정을 하면서 긴장도 많이 됐는데 그래도 정말 즐거웠고 여러분과 함께 이렇게 만든 새로운 추억이 또 이렇게 하나 늘어서 지금도 그때를 다시 떠올리고는 해요. 여러분도 이 영상을 보면서 그때 추억을 언제나 잊지 않고 간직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2020년은 정말 모두에게 어렵고 많은 것을 이제 참고 견디는 한 해였지만 하루빨리 상황이 좋아져서 여러분과 다시 만나는 날이 오기를 기도하겠습니다. 絶対にまた皆さんに会いに行く日が必ず来ると思うので、それまでみんな健康に気をつけて元気に楽しく過ごしてください。それでは、taeminでした。バイバイ。